네, 안녕하세요. 안콜입니다. 콜로소 강의를 오픈한 지도 어느덧 한 달이 흘렀는데요. 추가 업데이트 소식이 있어서 알려드립니다. 먼저 이 추가 업데이트는 기존 세션을 모두 보셨다는 가정하에 아주 기초적인 툴의 사용법 같은 것은 알고 계신 것으로 감안해서 진행을 하였습니다. 총 4가지의 영상이 추가되었고요. 첫 번째는 기존 언리얼 세션에서 깊게 다루지 못했던 언리얼 노드를 이용한 parent material을 만드는 방법입니다. 입문용 강의에 맞춰 너무 복잡한 것은 다루지 않고 몇 가지 노드를 이용해 각각의 맵들의 수정을 instance에서 편하게 제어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우게 됩니다. 이건 사실 기본 세션에 들어갔어야 하는 내용인데 내용을 좀 더 다듬어서 이제 추가해드리게 됐습니다. 두 번째는 돌 만들기인데요. 돌은 크기에 따라 난이도가 다른데 너무 작은 돌은 강의로 쓰기가 애매하고 절벽 같은 것은 활용도가 적으니 대형 바위 같은 것을 하나 만드는 것으로 하였고요. 너무 어렵지 않게 단순한 실루엣을 유지하면서 그 안에서 면 분할은 어떻게 하는지, 디테일은 어떤 식으로 올리는지, 돌의 단단함을 유지시키는 방법 등을 설명과 함께 최대한 과정의 편집 없이 sculpting부터 unwrap, texturing의 과정을 담아봤습니다. 세 번째는 나무판자 만들기인데요. 우리가 판타지에서는 거의 필수로 만드는 상자나 술통, 합판, 나무로 된 구조물에서 쓰이는 기본 나무 판자를 sculpting부터 low poly, texturing까지 해보는 영상입니다. 기존 세션에서 나무 만드는 법을 다루지 못해서 추가를 했고, 나무결에 대한 sculpting 방법에 대해 이해와 페인터에서 추가로 결을 넣는 방법 등을 배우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마지막으로는 뭘 할까 하다가 툴에 대한 내용보다는 조금 쉬면서 보실 수 있는, 그러면서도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저의 취준생 시절 포트폴리오에 대한 소개와 어떻게 만들게 되었는지, 어떻게 취업을 했는지, 그 이후 회사들에 들어가서는 어떤 작업을 했고 어떤 점을 느꼈는지 등을 작업물들을 한번 훑어보면서 이야기해보는 것으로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이 업데이트는 이번 달 말일인 11월 30일에 업데이트가 될 예정입니다. 자, 이로써 정말 마지막 세션까지 다 끝났는데요. 저도 강의를 만들며 많은 것을 배우고 여러 질문들을 통해 궁금하신 것들이 무엇인지 더 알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번 강의를 발판 삼아 지금부터는 유튜브로 보다 많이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고요. 더 좋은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